EJEAS V6 프로 플러스 오토바이 인터콤 헬멧 블루투스 헤드셋은 6명의 라이더가 동시에 연결 가능한 강력한 커뮤니케이터입니다. 최대 800m 거리에서도 안정적인 통신이 가능하며 방수 기능과 소음 감소 기술로 어떤 주행 환경에서도 선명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내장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헬멧 유형에 호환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빠른 배송과 제품의 뛰어난 품질, 약속한 기능 이상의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인터콤 기능을 지원해 그룹 주행 시 탁월한 소통을 도와주며 신뢰할 수 있는 선택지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성분들을 위한 트렌디한 플랫폼 힐 여성용 펌프 스트레치 앵클 부츠입니다. 무릎 위까지 올라오는 디자인으로 고딕 스타일과 모던함이 조화를 이루었으며 스퀘어 힐과 round toe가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부츠는 부드러운 PU 소재와 고무 밑창으로 제작되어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무드를 연출합니다. 봄과 가을 시즌에 적합하며 슬립온 타입으로 손쉽게 신고 벗을 수 있어 일상생활에 편리합니다. 실제 사이즈와 잘 맞아 일반적인 신발 사이즈를 선택하면 되며 수공품으로 세심한 마감 처리된 점도 장점입니다. 스타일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이 부츠는 다양한 의상과 매치하기 좋아 데일리 룩이나 특별한 날에도 멋스러운 포인트가 됩니다. 이 제품은 4자리 LED 디스플레이를 갖춘 실험실용 조정 가능한 DC 전원 공급 장치로 최대 30V 10A 출력을 지원합니다. 인코더 조정 기능과 USB-A, Type-C 포트를 통한 5V 3.6A 고속 충전이 가능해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사용자들은 버튼 클릭감이 만족스럽고 출력 전압과 전류 측정값이 명확하게 일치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직관적인 조작 방식으로 처음 사용 시에도 별도의 설명서 없이 손쉽게 다룰 수 있으며 전압 리플 역시 낮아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 전자실험이나 다양한 기기 테스트에 적합한 신뢰성 높은 제품입니다. HIKEUP high quality 가죽 하이킹 신발은 통기성과 내구성을 자랑하는 남성용 트레킹 신발입니다. 실제 사이즈에 맞게 제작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깔창은 EVA 소재로 cushioning이 뛰어나 장시간 착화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하며 발에 잘 맞아 안정감 있는 보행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소포가 빠르게 도착하고 신발의 품질에 만족감을 표현했으며 발 길이와 맞는 사이즈 선택 시 완벽한 핏감을 느낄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리 넓이에 따라 적절한 사이즈 선택을 권장하며 편안한 착용감과 견고한 마감 처리로 일상 산책부터 본격 등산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택샤크 X11 PAW3311 흰색 블루투스 마우스는 3중 모드 연결과 터치 자기 충전 도크 기능을 갖춘 초경량 게임용 마우스입니다. 클릭 소리가 매우 조용하고 소프트웨어가 완벽하게 지원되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효율이 뛰어나 충전 없이도 최대 5일간 사용할 수 있어 장시간 사용에 적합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견고한 포장으로 만족도가 높으며 DPI 버튼을 통한 빠른 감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게이밍과 일반 작업 모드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50W20A 배터리 용량 4선 테스터는 DC USB 테스터 전자 부하 기능과 리튬 방전 모니터를 갖춘 실용적인 가정용 배터리 검사기입니다. 스마트한 팬 제어로 작동 시 자동으로 켜지며 과전류와 과전력, 과열 보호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PC와 블루투스 연결이 지원되어 편리하게 데이터 확인이 가능하고 2선 또는 4선 테스트가 모두 가능해 정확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제품 성능이 뛰어나고 배송도 빠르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가성비 좋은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FLCC 브랜드의 니아네어 배낭은 남녀 공용으로 디자인된 실용적인 캐빈백입니다. 크기는 40 곱하기 20 곱하기 25cm로 항공기 기내 반입 hand luggage로 적합하며 노트북 중간칸과 여러 내부 슬롯 포켓이 있어 소지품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 핸들과 아치형 어깨 스트랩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내구성 높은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일상과 여행 모두에 적합합니다. 심플한 단색 패턴과 엠보싱 기법을 적용해 세련되면서도 캐주얼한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실제 사용 후기는 크기가 적당하고 튼튼해 기대에 부합하며 배송도 빠르고 제품 설명과 일치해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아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엑스홀스 VVDI 슈퍼칩 XT7A01 XT7A66는 VVDI2 및 미니키 도구와 호환되는 고성능 transponder 칩입니다. ID46, 40, 43, 4D, AC, AC, T3, 47 등 다양한 타입을 지원하여 차량 키 복제와 프로그래밍 작업을 보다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칩의 성능이 뛰어나며 테스트 결과에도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보여줍니다. 도시 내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하여 전문가와 취미 사용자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조이룸 자석 자동차 마운트 N55는 강력한 자석과 15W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휴대폰 홀더입니다. 360도 회전과 접이식 디자인으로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애플 아이폰 등 4.7인치에서 7인치 사이의 다양한 스마트폰과 호환되며 Type-C 포트를 통해 안정적인 충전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간편한 설치와 견고한 고정력, 빠른 충전 속도에 만족하며 운전 중 안전하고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차량용 무선 충전기와 거치대를 하나로 결합한 이 제품은 운전자에게 최적의 편의성을 선사합니다. QIYIDA X99 마더보드 세트 키트는 인텔 LGA 2011년에서 3소켓과 제온 E5 2630V4 CPU, DDR4 16GB REG ECC 메모리를 포함한 고성능 조합입니다. 최대 128GB 메모리 지원과 듀얼 채널 구성이 가능하며 저장 장치는 SATA와 NVMe M.2 슬롯 2개를 지원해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PCIe 3.0 X16 슬롯과 추가 PCI 및 PCIe X1 슬롯을 갖추어 확장성도 뛰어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제품 자체의 품질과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이 많지만 일부 SATA M.2 인식 문제는 확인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게임, 과학 계산, 디자인, 비디오 제작, 서버와 워크스테이션 등 다양한 고사양 작업에 적합한 보드입니다. 안정적인 시스템 구축을 원하는 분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FIFINE 게임용 오디오 믹서는 4채널 RGB 믹서로 게임 음성 및 팟캐스트 스트리밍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사용자가 디스코드, 디코에서 안정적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게임 중 음성 믹싱에 적합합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특정 마이크와 연결 시 간헐적인 틱틱거리는 소리가 발생하는 점을 언급했으며 마이크 증폭 기능은 매우 강하지 않은 편입니다. 전반적으로 간편한 사용법과 좋은 품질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어 게임 방송 및 팟캐스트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새로운 XR1 휴대용 가이거 계수기는 개인 방사선 선량 측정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컴팩트한 크기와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대리석이나 기타 자재의 방사선 수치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데 적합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주문 후 9일 만에 제품을 받았으며 선량계가 꼼꼼하게 포장되어 좋은 상태로 배송되었다고 합니다. 사용법이 간단하고 신뢰할 수 있는 측정 결과를 제공해 만족도가 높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일상에서 방사선 위험으로부터 안전을 지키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올도큐브 1A60 미니 터보 태블릿은 8.4인치 FHD IPS 디스플레이와 퀄컴 옥타코어 금어초 6GN1 프로세서를 탑재해 뛰어난 속도와 부드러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안드로이드 14 운영체제로 최신 기능을 지원하며 8GB 플러스 8GB 가상 메모리 램과 128GB 저장 공간으로 다양한 앱과 멀티태스킹에 용이합니다. 스피커 음질이 향상되어 동영상 감상과 게임 플레이에 최적화되어 있고 배터리 용량 5500mAh와 20시간 사용시간으로 장시간 외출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OTG 지원과 USB Type-C 포트를 제공해 확장성도 뛰어나며 13MP 후면 및 5MP 전면 카메라로 사진 촬영과 영상 통화도 만족스럽습니다. 캐주얼 게임이나 스트리밍, 독서 등 다용도로 추천하는 가성비 높은 태블릿입니다.